자, 바로 다음 게임. 아 뭐야, 블루 스택 안 꺼졌네 제대로. 뭐야 이거. 뭐 노류 코드가 떴는데? 됐다. 뭐야? 비디오 드라이버 크래시드 포 엔드 리셋 뭐야 이게? 자, 게임 삭제하고 다시 설치할게요. 잠시만요. 그동안 카테고리 바꿔야겠다. 좋아, 다운로드가 다 됐다. 이제 되겠지? 아, 안 되네. 비디오 드라이버 크래쉬 도어스 리셋, 아이 크래쉬 드인드 리셋. 뭐야? 이거 잠시만요. 자, 이번 게임은 넘어갑시다. 오류 떠서 못하네요. 뭐하지? 이거 해야 겠다 I'll take you to Tomato Town WASD Move Left click grab Look down to see the list 자, 소리가 좀 큰데 뭐야? 뭐야? 잠깐 감도 죽네 뭐... 빨라. 잠시만. Really like 좀낫다 팝콘, Thanks. 구믹스. 구믹스가 뭐야? 커리얼은 뭐야? 일단 팝콘을 찾아 보자. 이건가? 아닌 거 같은데. Yeah. Yeah. 와, 나 근데 팔 진짜 편하겠다. 뭐야, 우믹스는 얻었네. 팝콘. 이거 사람한테 한번 어떻게 되냐? 안 되네. 팝콘이 어디 있나? 팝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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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건? 이멀 쥐바 뭐야 이게? 뭐라든 거야 내가? 기상 버튼 같은 거 누르는 줄 알았는데 딱히 아니네. 재밌는 장황 나올 줄 알았더니만. 아 시리얼이구나. 면 아직 면 나를게. 좋아. 이제 파콘만 남았다. 팝콘팝콘 팝콘. 이거가 여기있다 뭐야? 더 사오라고? 아니 그러게 내가 여보 내가 말했지 좀장 이거 리스트 적을때는 좀 제때제때 적어가지고 해놓으라고 꼭 그렇게 집안일하다가 갑자기 필요한거 있으면 나와있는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이거 사오라 저거 사오라 아주 그냥 귀찮아죽겠어 수프 두개 뭐야 워터 두개 수프 어딨어? 이건가? 아닌데? 수프 수프가 뭐야 이건가? 뭐야 이거 워터라고 이게? 물을 캔에 넣어서 파는구나 좋아 그럴수있지 캔드 푸드 머쉬 이거야? 이거다 그리고 수프 아 이게 혹시 마시는 수프가 아니라 비누를 말하는건가? 비누 소프 그건가? 아 근데 여기 식료품점이잖아. 그러면은 마시는 먹는 수프 맞는 거 아니야? Yeah. 어. 아 어, 이거다. 휴. Right. 아니 여보. 음. 뭐야 um, 오렌지, All 오렌지. 라임, 라임 어디 있어 라임. 라임. 저 같은데? 비켜 yeah. 봐. 아이건 레몬인가 이거? 레몬이네? 라임은 뭐지? 라임은 뭔가 초록색인가? 저건가? 뭐야 이거는 배추? 양배추인가 본데 라임 이건가? 이거네 구믹스 구믹스가 뭐야 아까도 있었는데 아웃소다가 먹어진 정체불명의 그 구믹스 이건가? 아닌데? 구믹스가 뭐지? 잠시만 그러고 보니까 나 이거 방자 이거 카테고리 안 맞았구나 잠시만요. 오케이 바꿈. 뭐야? 빨리 시다 팝콘, 꾸멕스, 시리얼 팝콘? 아니 이거 주인공 이거 다해집는거 봐라 시리얼 어디있어 이건가? 이건가? 맞네 꾸멕스가 뭐야 꾸멕스가 대체 뭐야 꾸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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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파파고를 이용하자. G U M M I C I G U M M I C S I C S 아 인몸운동이라고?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파파고에도 안 뜨는데 뭔 단언지 이건가? 아니 오렌지잖아 이건. 뭐야? 방금 내가 뭘 잡은 거지? 뭐 이상한 아 벌라 됐어. 잠깐만 캐럿. 캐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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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스러스 포테이토칩, 포테이토칩. 이런거 맞네. Tomato, 토마토, 토마토 um, 시리얼. 시리얼. 그리고 아, 시리얼 이거 아니야? 이건가? 맞네. 치즈. Yeah. 치즈 베이커리에서 베이커리, 베이커리 쪽이 있지 않을까? 치즈는 아닌가? 이런가? 아닌가 보네. 이겼다. 맛, I really 이게. want stuff. I need more stuff. Energy 아, Hi, it's, it's me again. I gotta listen to so, this call. There's a problem with the credit card we gave you. There's no money on it. I'm sorry to do this to you again, uh. but <laughs> <laughs> 그래디 카드에 문제가 있다는데? You leave without and and no. your your 뭐야? 뭐야 나 카드에 문제 있어? 어 <laughs> 뭐야? Get out 뭐야 잡히지 말고 나가라고? 나가라며 uh, hey.

휴. 380달러를 훔쳤다. 재미있었습니다.